현대차 기아입니다. 예, 현대차 기아 유세 굉장히 좀 좋진 않죠. 예, 각도가 좀 많이 내려왔어요. 금요일은 뭐 또 괜찮은 소식이 나오면서 좀 상승을 했는데 금요일만 외국인 기관 쌍포가 들어왔습니다. 기아도 마찬가지로. 근데 기아는 외국인은 기관은 뭐 소폭 팔았는데 뭐 그건 크게 지장은 없었고, 기아도 좀 수급이 좀 안 좋아졌고, 자, 두 종목 다 지금 이제 원형이죠. 예, 원형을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원형이 좀 보이고 있죠. 그리고 오른쪽 어깨를 못 올렸다라는 거. 예. 자, 그렇기 때문에 19만 5천 원 지지 못하고 다음 지지라인까지 빠졌다는 얘기예요. 그래도 정확하게 18만 7천 원이 이번에 지지선이었는데 그래도 이번 주는 지켜냈다는 거, 지난주는. 그게 좀 괜찮은 고무적인 일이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. 자, 이번 주는 뭐 당연히 121선 종가로 탈환, 그리고 19만 5천 원 탈환, 이게 이번 주 중요한 과제가 되겠어요. 자, 이번에 요게 여기서 이렇게 또 말 찍히고 내려오면 다시 한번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요. 그렇다면 최악의 경우는 뭐 이번 주는 아니더라도 301선, 201선 중첩 지역을 체크할 가능성도 열어는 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올릴 수 있는 명분은 충분해요. 자, 2분기 피크아웃, 이게 피크아웃이냐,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마어마한 실적이 아니냐. 그리고 뭐 전기차 미래들도 밝다, 이런 것들 푸시하면서 올릴 수 있는 명분은 있고, 반면에 마찬가지죠. 겁주면 내려갈 수 있는 거예요. 자, 메이저들은 항상 매도할 때 그런 거 있죠. 상당히 겁을 주죠. 마치 뭐 더 이상은 없는 것처럼. 그리고 사게 만들 때는 앞날이 굉장히 창창한 장밋빛 그런 전망을 내놓기도 합니다. 다 이건 대형주든 언론 플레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들의 리포트들은 책임지지 않아요. 22만 원짜리 리포트가 나와도 22만 원 되면 아무도 그들의 리포트는 AS 주지 않습니다. 그냥 기사라고 보시면 돼요. 그건 분석이 아니라 기사예요. 기사. 자, 어쨌든 최악 케이스는 2301선. 자, 이번 주에 18만 7천 원도 이탈 안 하는 게 최선입니다. 18만 7천 원도 이탈 안 하는 게 현대차는. 자, 기아인데 기아는 마찬가지로 83,000원에 121선이 같이 있네요. 그죠? 요 자리 탈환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중요하고, 자, 기아도 사실 8만 원을 안 깨는 흐름이 제일 좋았는데 어쨌든 그래도 종가로는 주봉으로 종가로는 들어왔기 때문에, 그리고 더 나쁜 거는 301선 미리 한번 체크했다는 거. 여기 올라올 때는 더 강했지만 역시나 빠지는 것도 기아가 더 많이 빠졌다는 얘기예요. 각도가 좀 더 좋진 않죠. 자, 어쨌든 301선 체크했다라는 건 그래도 고무적이죠. 301선 근처에서 닫고 막 뚫었다 밀렸다 하는 게 아니라 근처에 왔다가 양봉 양봉 나오면서 반등을 했다는 건 상당히 좀 고무적인 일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. 물론 이것도 트릭이 있습니다. 이렇게 꺾이면 또 단기 지그재그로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기아는 역시나 83,000원 이번 주 121선 탈환, 그리고 뭐 worst case는 당연히 301선, 201선 재 리체크하거나 잠깐 이탈하는 게 이게 최악이라고 볼 수 있어요. 네. 자, 어쨌든 제 의견은 현대차 기아는 충분히 더 올릴 명분은 좀 충분하다고 봐요. 네, 오히려 반도체보다 올릴 수 있는 명분으로 따지면 명분이 더 크지 않느냐. 근데 문제는 반도체는 좀 못 올랐었고, 예, 현대차는 올해 굉장히 시장 대비 상당히 강했다라는 게 좀 반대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예. 자, 순환매 차례가 지금 잘 안 오는 것도 있는데 금요일은 그래도 한번 줬다라는 거, 막 크게 폭등은 아니지만 윗꼬리도 있죠. 물론 당연히 있지만 그래도 이거를 거스르는, 그러니까 월요일 하락 캔들 거스르는 캔들이 나왔다라는 건 상당히 좀 고무적인 일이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좀 추가 상승해줘서 121선 둘 다 탈환하기를 좀 기원해 볼게요. 자, 현대차 기아였습니다. 더 많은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무료방 바로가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